권면을 이제 하라고 해서 좀 목사가고 생각했는데, 어, 사역자, 아, 강도사님, 목사에게 중요한 게 뭘까 생각을 좀 해, 해봤습니다. 어, 오늘 노회장님이 이 질문에 대한 거를 많이 하라 그랬는데, 저도 늘 교회 성도들한테 에, 하나님께나 아, 또는 신앙생활하면서 질문이 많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어, 공감하면서, 예, 강도사님 그리고 목사님 되셨으니까 예, 사역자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는 질문을 어, 늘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것이 메인인데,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좋아하고 가장 두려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더라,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더라 하는 말씀이 에, 늘 어, 제가 정신을 차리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. 어, 하기도 좋고 설교를 잘하고 어, 목사, 담임 목사 청빙할 때 성품이 좋아야 된다. 어, 그거는 그 다음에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, 세상이 어떻게 바뀐다 하더라도 사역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. 아, 내가 다윗을 보니 어, 내 마음이 합했더라 하는 것이, 그것이 평생 숙제이고 그것 때문에 무릎을 꿇어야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바른 목회를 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하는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. 그래서 어, 은퇴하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이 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목양에 임하신다면 하나님이 축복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. 네.